저는 민석이 팬미팅 때 가져갈 달맞이 꽃을 만들 재료를 사러 왔고요. 엄청 얇은데? 그거밖에 없나? 오, 이거밖에 없나 보다. 얇은데? <clears throat> 일단 한 두 장? 이게 두 장이면 분명 남, <clears throat> 남을 텐데 제가 그날 구한 동행이 있어서 만들어서 여유롭게 만들어서 동행분도 드리고 주변 옆자리가 아니겠구나. 스탠딩이니까 뭐 같이 보이는 에리분들한테도 나눔을 해야겠어요. 한 장 더 할까? 이게 하나에 팔백 원이거든요? 사실 잎은 한 장이면 될 것 같은데 남으면 짐이긴 한데 그냥 두 장도 괜찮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얘랑 얘랑 고민했는데 왜냐면 달맞이 꽃이 네이비거든요. <clears throat> 그냥 좀 더 닮은 얘를 사야겠어. 두 개. 너무 많이 사나? 이제 잉크. 야, 크다. 잉크, 잉크. 어, 여기 있다.
되겠습니다. 국민가게 다이소.
이거랑 안녕하세요. 이 꽃을 지금 하려는 건 아니고요. 일단 지금은 펠트지를 가지고 만들어 볼 건데 이게 트위터에 어떤 금손분께서 어떻게 만드는지 올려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올려주신 걸 보고 따라 만들 거예요. 어, 준비물은 펠트지, 노란색과 초록색, 그리고 꽃철사, 그리고 실이랑 바늘, 그리고 가로 약 이 센티미터, 세로 삼 센티미터의 하트 모양, 하트 모양 도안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하트가 약간 이런 하트 말고 약간 이렇게 생긴 하트여야 하나 봐요. 저는 민석이가 좋아하는 파란색의 마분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마분지를 도안 삼아 그림을 그려볼 것이에요. 사진을 보면 약간
Hey there, don't move. 내 눈에 너를 담아내는 중이야.
싫지 않은 표정, uh, That's the key. 내 지친 하루의 끝엔 너만 보고 싶으니까.
네 생각이 매일 움트다. 작은 감정으로 돋아나. 어느새 내 몸속 깊숙이 넌 자라나 봐.
바라보기에는 모자라. 손이 닿아버린 그 순간 네가 내 맘속에 피어나. So baby,
Can I be your boyfriend, can I? 네가 알지 못한 세상 알려주고 싶어.
So baby, can I be your boyfriend, can I? 네가 원한다면 그걸 전부 주고 싶어.
Oh baby, oh baby, 너의 향기가 내게 흠뻑 배일 수 있게.
Oh baby, oh baby, 이제 대답해줘. Oh.
오늘 기분은 blue, 틀에 갇힌 일상에 늘 같은 mood.
넌 나를 풀어내는 마스터키. 황홀한 네 색깔이 내 하루를 바꾸지.
네 생각이 매일 움트다. 어떤 감정으로 돋아나. 어느새 내 몸속 깊숙이 넌 자라나 봐.
너의 세계 나도 물들어. 손이 닿아버린 그 순간 네가 내 하루에 피어나. So baby,
Can I be your boyfriend, can I? 네가 알지 못할 세상 알려주고 싶어.
So baby, can I be your boyfriend, can I? 네가 원한다면 그걸 전부 주고 싶어.
Oh baby, oh baby, 너의 향기가 내게 흠뻑 배일 수 있게.
Oh baby, oh baby, 이제 대답해줘. Oh.
Oh.
에어, 장난스런 너의 반응에
Say yo, 머리 어질하고 아득해.
케이오 Girl, you knock me out, you knock me out now. Oh baby,
날 비추는 까만 두 눈이 또 내게 속삭이는 너의 새빨간 그 입술이 yeah. oh, 닿을 듯한 너의 두 손이 너무 아름다워. 넌 나를 숨막히게 해. Can I be your boyfriend, can I? 너의 하루 끝과 시작 내가 되어줄게.
So baby, can I be your boyfriend, can I? 네가 가장 아름답게 널 피울 수 있게.
Oh baby, oh baby, 너의 향기가 내게 흠뻑 배일 수 있게. Oh baby, oh baby, 이제 대답해줘. Oh. Hey.
뭔가 무르익기 전에 그런 느낌이 좋아. 또 뭔가 일상적인 느낌이 좋아.
넌 나와 닿을 듯 말 듯한 거리를 선뜻 안 줄여주는 것 같은데 왜 이리 더 좋아지나.
너무 완벽한 이 균형 속에서 oh, 날 너에게로 기울인다. 중심이 자꾸 무너진다.
꼭 참아본 잘 다져본 내 마음이 이렇게 쏟아진다.
oh, 오후를 지난 내 마음은 자정을 향해 다가서고. Story will be starting tonight. Yeah. You be mine. Oh, you be mine.
뭔가 설레이긴 살짝 이런 듯한 그런 밤, 멈춰있던 우리 조금 다른 것이 필요해.
이 밤이 지나가고 나면 되돌릴 수 없는 한 걸음을 디디려 해. 내일의 태양이 뜨면 아주 조금씩 난 당겨보려 해. 우리 oh, 날 너에게로 기울인다. 중심이 자꾸 무너진다. 꼭 참아본 잘 다져본 내 맘이 이렇게 쏟아진다.
쏟아진다.
오후를 지난 내 마음은 자정을 향해 다가서고. Story will be starting tonight. Yeah. You be mine
all the time.
You be mine
all the time.
You be mine
all the time.
All the time.
날 너에게로 기울인다. 중심이 자꾸 무너.